하나님의 백성, 정작 하나님의 백성인 아벨, 하벨은 마, 가인에게 맞아 죽을 때 보호 안 해줬는데 그놈을 때려 죽인 가인을 보호한단 말이에요. 하나님이요. 가인을 죽은, 죽이는 놈은 내가 죽일 거야 그런다고 하나님이. 왜 그러죠? 여러분, 하나님이 아벨을 보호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아니, 죽었잖아요. 죽으면 보호하지 않은 겁니까? 죽음이 끝인가요? 여러분, 우리 인간들이 포착하고 정의하고 있는 죽음은 성경이 말하는 죽음 아닙니다. 이 세상에 살아있는 존재는 하나도 없기 때문에 죽을 수 있는 자가 없어요. 유일하게 이 땅에서 죽을 수 있는 분은 예수 한 분밖에 없었어요. 하나님은 아벨을 보호하신 거예요. 그런데 가인을 왜 보호하시느냐? 이건 하나님이 가인을 보호하셨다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한 죄인은 하나님이 보호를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하는가 보라는 거예요. 하나님이 분명 가인을 보호한다고 했는데 가인이 하나님의 보호를 쓰레기 취급해버려요. 못 믿겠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한 일이 뭐예요? 성 싼 거예요, 자기가. 하나님이 보호하겠다고 하는데 나는 그거 못 믿겠으니까 내 힘으로 성 싸서 내가 나 보호할 거예요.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. 하나님이 가인을 사랑했다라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세상의 건축자들은 예수라는 모퉁이 돌을 자기들의 성 밖으로 계속 던져버리는 거예요. 그게 포도원 농부의 비유예요. 진짜 보호해줄 예수가 왔더니 계속 던져버려요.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되는 거예요, 예수는. 그 후에도 인간은요, 바벨성을 쌓아서 하나님을 자기들의 행위 밖으로 밀어버리죠. 우리들의 행위로 하늘에 오르겠다. 하나님이 그거 부수는 거예요. 그게 역사라니까요. 인간의 행위를 부수는 게 역사란 말입니다. 근데 착해지겠다는 거예요, 여러분요. 그걸 부수러 오는 게 하나님인데.